그동안 한국 경제 성장의 견인차 역할을 해온 재벌 경제. 그러나 한편으론 반칙과 특권, 부정부패로 서민 경제를 무너뜨리며 공정한 시장 질서를 어지럽혀 왔는데, 정경유착과 부정부패 고리를 끊고 경제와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기 위한 조건은 무엇인가? 재벌과 중소기업, 골목 상권과 가게가 함께 성장하는 새 정부의 재벌 개혁안 청사진을 말한다.
재벌 개혁에 대한 정부의 의지와 정책 방향성은 뚜렷해 보입니다. 전문가와 함께 자세한 내용 전망해 봅니다.
서울 스튜디오에 신세돈 숙명여대 경제학과 교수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가 흔히 재벌 개혁하면 이 재벌들의 기업 활동을 억제하겠다 이런 의미로 착각하기가 쉬운데요. 그러면 새 정부에서 말하는 재벌 개혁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그 대통령께서 취임사에 여러 말씀을 하셨는데 그 중에서 구시대의 잘못된 관행을 과감히 고쳐나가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의 지금 구시대의 잘못된 관행은 기업 부분에도 있고 큰 기업, 작은 기업에도 있고 또 공공부문, 사법 부분에도 있고 우리나라 사회 전반에 걸쳐서 이 잘못된 구시대의 관행이 그동안 쭉 고쳐지지를 않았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경제 부분, 그 중에서도 특히 재벌 부분의 구시대적 잘못된 관행을 고쳐나가겠다라고 하는 게 재벌개혁인데 이 정부가 추진하는 그 재벌개혁은 재벌만 하겠다는 게 아니고 정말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업의 크기에 상관없이 우리 경제 곳곳에 숨어있는 잘못된 관행을 뿌리 뽑겠다라고 하는 것이 저는 이번 그 개혁의 초점이라고 봐서 재벌 개혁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 결국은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한 첫 걸음 아닌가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네, 지난 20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재벌개혁에 대한 방향을 발표했습니다. 새 정부의 재벌개혁 방향성 그리고 핵심 내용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일단 그 김상조 위원장의 발언을 보면 그 핵심이 경제민주화예요. 이 경제민주화라는 것은 우리가 정치적으로 자꾸 해석을 하는데 우리나라 헌법 119조 2항에 분명하게 규정이 돼 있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뭐냐 하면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적정한 소득을 분배하고 소득을 보장하고 그다음에 시장 지배력이나 독점력을 남용하는 것을 방지하자. 그걸 우리가 뭉뚱그려서 이야기하면 공정한 시장 경제인데 시장 질서인데, 저는 그래서 김상조 위원장의 이 재벌개혁의 기본 원칙은 경제민주화를 통한 공정한 시장 질서의 확립이다. 그렇게 봐서 헌법에 근거한 것이고, 다만 이게 아주 신중하게 하고 그다음에 아주 소통을 하면서 일관성 있게 또 그리고 예측 가능한 방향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김상조 위원장의 기본적인 방침인 것 같아요.
예, 또한 지난 23일에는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이 취임 후 처음으로 4대 그룹 전문 경영인들과 첫 회동을 가졌습니다. 먼저 기자회견에서 나온 이야기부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왜 그럴까요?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한국 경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모든 경제 주체들이 대화하고 협력하며 배려와 양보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고 강조하신 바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장으로서 저는 최대한의 인내심을 가지고 기업인들의 자발적인 변화를 기다리겠습니다. 그 과정에서 충실히 대화하겠습니다. 다만 한국 경제를 둘러싼 환경이 결코 녹록치 않다는 점, 우리 기업이 또다시 변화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점, 한국 경제와 우리 기업에 남겨진 시간이 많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오늘 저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앞서 보신 것처럼 기업의 자발적인 변화를 우선적으로 강조했는데요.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나라 기업, 특히 이제 재벌 부분에 그동안에 뭐 탈법이나 편법이나 위법 사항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업의 가장 그래도 맏형격인 재벌이 자율적으로 솔선해서 스스로 알아서 불법을 줄이고 편법을 예방하고 하는 그런 어떤 자율적인 참여가 없으면 안 된다. 저는 그런 관점에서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고 공정한 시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벌의 적극적인 자율적인 참여가 필요하다는 것을 부탁을 했고요. 말미에 가서 어느 정도는 경고적인 성격을 저는 보냈다고 보는 것이 최대한의 인내심을 가지고 보겠다라고 하는 말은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의 각오가 그만큼 강하다, 지켜보겠다, 그런 어떤 뜻을 내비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사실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에 재벌개혁 중 4가지 과업만은 꼭 달성하겠다고 공언한 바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지배구조의 개혁을 통해서 투명한 경영구조를 만들겠다는 거였는데요. 부연 설명을 해주신다면 어떨까요?
우리나라 이제 특히 재벌 경우에 그 문제가 되어 왔던 게 순환 출자예요. 순환 출자는 뭐냐 하면 한 회사를 가지고 있는 그 회사가 또 다른 회사를 인수하고 그 회사가 또 손자 회사를 인수하고 이런 관계가 이어지는 것을 우리는 순환 출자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자기의 돈은 아주 쥐꼬리만큼 가지고 있으면서 어마어마한 많은 기업을 통제한다는 그런 문제점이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튀김 기름에 그 새기름을 조금 섞고는 마치 새기름인 것 같이 생각을 하고 또 사용하다가 새기름을 조금씩 섞고 마치 기름인 것 같이 사용한 것과 비슷한 방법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좀 시정이 되어야 되겠다 해서 지금 순환 출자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지금 현재는 30대 기업 중심에서 하는 것을 좀 더 강력하게 강화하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경영의 투명성이 강화되고 경영의 자율성과 책임성이 더 강화될 수 있을 것을 우리가 기대하는 거죠.
예, 그리고 서울시를 비롯해 공공부문에서 일부 도입된 노동자 추천 이사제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경영구조를 개혁하는 데 있어 효과적인 방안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은 노조가 경영에 참여를 하면 그만큼 이제 사용자 측에서 사용자 마음대로 또는 근로자의 이익에 반하는 그런 어떤 결정을 할 수 없다는 차원에서는 매우 바람직한 제도이기도 하고, 또 특히 독일 같은 나라에서는 이런 제도가 정착이 되어 있지요. 근데 이런 제도를 우리나라에 도입한다, 특히 사기업 쪽에 도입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법률적인 문제가 따르기 때문에 저는 뭐 공공기관 쪽에서 공공부문 쪽에서 이것을 도입하는 것은 노사 간의 협의나 또는 법 제정을 개정을 통해서 할 수 있으면 하는 것은 좋으나, 이것이 민간 부분에 전반적으로 의무적으로 확대되는 것은 상당히 그런 어떤 절차를 따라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 앞으로 많은 어떤 공론화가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또한 현행 공정거래법을 10대 재벌에 집중한 강력한 규제로 강화시키겠다, 즉 재벌 확장과 경제력 집중을 막겠다는 얘기도 나왔는데요. 중소기업과 서민기업 살리기의 일환으로 봐도 될까요?
지금 현재 이제 순환 출자의 경우에는 30대 기업을 제한하고 있는데, 이것을 이제 더 강력하게 10대에 대해서 더 강력한 방법으로 하는 것은 저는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살린다라고 하는 정책보다는 우리나라 기업들의 어떤 과도한 쏠림 현상을 시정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시각으로 이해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차원에서 이것은 어떤 양극화의 해소를 위한 대책이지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대책이다. 저는 그렇게 보기는 어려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한편 재벌이 장악한 제2금융권을 재벌로부터 독립시키겠다는 계획도 밝힌 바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금산분리 원칙을 준수하면서 통합금융감독 시스템을 추진하겠다는 그림인데요. 실행까지 어떤 준비가 필요할까요?
이제 그 사실은 그동안 그 산업자본, 일반적으로 기업은 은행은 4%, 지방은행의 경우에는 15% 보유할 수 있지만 제2금융권에 대한 제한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 재벌들이 많은 보험회사라든지 증권회사라든지 이런 그런 제2금융권 기관들을 보유를 했었는데, 사실 이 부분을 이스라엘 같이 이 부분에 있어서도 산업자본의 지배를 좀 줄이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은가 하는 의논이 있어 왔는데, 저는 이 부분은 방법은 네 가지가 있어요. 첫째, 강제로 그냥 분리를 시켜버리거나, 아니면 두 번째로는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줄이거나, 아니면은 산업자본이 제2금융권의 경영에 참여를 하지 못하도록 하는 방법이거나, 아니면은 완전히 경영을 분리 독립하는 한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쨌거나 어떤 방법을 선택하더라도 해당 기업과 해당 산업, 금융산업과 국민의 공론을 거쳐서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이 부분이 점진적으로 실시되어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관점에서 좀 조심스럽게 이 부분을 접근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경제를 공정한 시장 경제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재벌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불공정 거래를 막는 대책도 있을 텐데요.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뭐 크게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부정, 불법, 편법의 행위를 하는 경우에는 강력하게 응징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 강력한 응징 방법 중에 뭐 원 스트라이크, 한 번만 잘못하면 완전히 퇴출시킨다든지, 뭐 불관용의 원칙이라든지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그보다 더 나은 방법인데, 원천적으로 그런 어떤 불공정 행위를 못하도록 예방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소상공인을 보호하고 적합업종에 대한 그 선정을 넓히고, 또 오늘 좀 전에도 발표가 됐지만은 내부 거래자와 같은 공익 제보자를 이익을 보호해 줌으로 해서 그런 부분이 사전에 예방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이 있는데, 그와 함께 중요한 것은 우리 사회의 상호 간에 서로를 배려하는 문화가 저는 좀 더 정착이 돼야 된다. 따라서 나라다운 나라의 가장 핵심은 강력한 제재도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상대편, 상대 조직에 대한 따뜻한 배려가 이렇게 배양되는 이런 사회가 되어야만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경유착을 근절시킬 수 있는 방안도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를 위한 엄격한 법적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과제로는 어떻게 보십니까?
일단 아까도 굉장히 좋은 제도입니다. 즉 내부에서 그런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아무런 위험 없이 아무런 보복의 우려 없이 스스로 그 부분을 공익적인 목적으로 제보를 할 수 있는 제도, 이게 활성화가 돼야 된다는 차원에서 저는 그 내부자 고발 제도 또는 공익자 정보 보호 제도, 저는 이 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사회가 점진적으로 상대편을 배려하는 문화에다가 어떤 불법이나 편법이나 탈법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그런 성숙된 사회로 발전될 수 있도록 꾸준히 우리가 교육하고 스스로 수양을 많이 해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앞서 짚어본 것처럼 재벌 개혁으로 인한 그 새로운 경제 질서 정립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협력해야 할 경제 주체가 많다는 것도 고려해야 할 텐데요. 앞으로 이 재벌 개혁을 위해 필요한 과제에 대해서 마무리 말씀을 해주시죠.
일단 국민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필요하다는 걸 공감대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되고요. 둘째, 기업은 큰 기업이든 작은 기업이든 공정거래가 정착이 되어야만 한국의 지속적인 발전이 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기업이 참여를 해줘야 되고요. 셋째로, 정치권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정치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우리가 협치를 통해서 이 부분의 성과를 만들어내야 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정부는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그 큰 그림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아주 세부적으로 잘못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예방조치까지 해가면서 5년 내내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접근해야만, 즉 국민, 기업, 그다음에 정치권, 정부 이 사자가 힘을 모아서 하지 않으면 이 재벌개혁이 됐든 나라다운 나라는 달성하기가 매우 어려운 과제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명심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세돈 숙명여대 경제학과 교수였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